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동해 먼바다는 다시 거칠어졌습니다. 이번 풍랑특보는 앞으로 며칠간 더 지속되겠고요. 오늘 오후부터는 그 밖의 동해안과 서해안 중부 해상도 요동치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가급적 오전 중 해상활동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화요일인 오늘은 전국 하늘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또한 곳곳에서는 강한 바람도 동반되겠는데요. 속초와 부산, 군산은 초속 8m, 포항은 초속 13m 안팎이 예상됩니다. 더불어 서해안에서는 파고도 다소 높다는 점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동해안부터 보겠습니다. 언뜻 보기엔 매우 평화로워 보이는데요. 그러나 현재 포항에서는 초속 13m 안팎의 강한 바람이 불고 있고, 울릉도는 파고 또한 2m 내외로 매우 높습니다. 그나마 묵호 인근 해황이 가장 잔잔하겠습니다. 서해안 보시죠. 다행히 바람이 강하지는 않지만 반대로 서해안에서는 높은 파고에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네 군데 모두 현재 파고 1m를 웃돌고 있습니다. 남해안에서는 편안하게 해상활동 가능하겠습니다. 여수와 제주도, 부산 모두 해수면의 움직임이 크지 않은데요. 바람도 초속 8m를 넘지 않으며 무난한 모습 보이겠습니다. 안전한 해상활동하시기 바랍니다. 바다는 대조기에 접어들었습니다. 당분간 고조시 해수면의 높이는 평소보다 더 높아질 텐데요. 지역별로 바닷물이 가장 높게 차오를 때의 수위는 여수 333cm, 목포 453cm, 그리고 군산은 657cm가 되겠습니다. 침수주의 정보입니다. 마산에서는 오전 중 침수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피해 없도록 침수 주의 시간 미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항행경보 정보입니다. 해군작전사령부에서는 경남 남해 인근 해상에서 해군 해상훈련을 실시합니다. 훈련은 1월 14일부터 17일까지 진행되며 훈련 시간은 08시부터 18시까지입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